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엽기티비 이티스타 티비 첫 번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첫 번째 프로토스 대 저그전, 저그대 프로토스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래가 너무 좋다고. 저도 이 노래 참 좋은 것 같아요. 식빵같이 생긴 이티의 머리.
빵같이 생긴 이티의 머리.
자, 이 노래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거를 힙합 버전으로 만들면 쇼미더머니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송아지 닮았네
송아지 닮은 이티의 얼굴, 요, 하하하하, 우스워, 하하. 자, 쭉쭉발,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overlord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프로토스 저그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 머리 식빵 같아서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싶다. 좀 잔인하네요. 이티 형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서 spawning pool 먼저 지우고 갈게요. 이제 프로토스들은 two gate 플레이를 하면 이제 답도 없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한 안전한 빌드가, 어, 이제 오버풀, 오버풀이라고 하죠. 오버 뽑고 spawning pool 들어가는 전략. 보통 이런 것을 많이 합니다. 이제 프로토스들은 그 two gate 하면은 그 거의 올인급이기 때문에 막기만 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어, 오버풀을 많이 선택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그런 플레이 플레이 하나 하나를 생각하면서 에, 낼름낼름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자, 오늘도 시, 아, 시청자 참여하나요 이러시는데, 에, 한번 오늘 전적을 어떻게 되는 영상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고 시청자랑 같이 할지 안 할지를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어, 이대로 가면은 뭐 오늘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분도 좋고 시청자랑 함께하는 것도 좋고. 이티님 어, 어, 잘생기셔서 어딜 가나 잘 될 거예요. 또 이렇게 또 칭찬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의 이런 응원, 에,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응원을 또 이렇게 해주시네요. 이깁니다. 뭐죠? 어, 설마, 뭐죠? 뭐야, 이거? 식빵같이 생긴. 잡았나요? 잡았다.
자, 자, 이거 상대방이 지금 멘탈 나간 게 뭐냐면은 <laughs> probe 다 잡히죠? 멘탈 나간 게 뭐냐면은 지금 저글링을 이제 뭐 어떻게 되든 뭐 상대방이 견제를 하고 뭐 그랬지는 몰라도, 자, 중요한 거는 이 드론, 드론과 probe 싸움에서 졌기 때문에 웬만해서 일꾼 싸움에서 지면은 그 경기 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거 약간 스타크래프트 징크스 같은 건데 초반에 그 일꾼 싸움이 경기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을 잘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항상 중요한 거는 상대방이 저한테 일꾼 싸움을 졌기 때문에 <laughs> 자, 이거는 에, 졌된 거죠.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쭉쭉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티님 탈북하시면은 김정은 감자 요리, 에, 요리사로 특명받을 거예요 이러시네요. 김정은 동무 감자 먹으시라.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그럴 일 없고요. 자, 일단 중요한 거는 본진에 이제 저글링 뽑아 제끼면 사람을 신경 쓰게 만들고, 앞쪽에 저글링 존나 뽑고 있죠. 이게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저글링 존나 뽑고 있기 때문에 예, 위쪽에서 뭔가 낼름낼름하기 시작하면 상대방이 굉장히 신경 쓰이거든요. 그 사이에 예, 앞마당 쪽과 본진 쪽에 들어간 상대방이 이쪽 저쪽 친다는 거, 상대방이 입구 쪽 존나 수비하잖아. 중요한 거는 이 저글링이야. 본진에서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할 거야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할 거야? 드론이 죽었는지 알아, 알았나 본데 중요한 건 이거죠. 멘탈 나갔죠 상대방 지금? 나가도 됩니다. 이거 게임 나가도 돼요. 상대방이 나가도 됩니다. 나가도 돼요. 진짜 나가도 돼. 나는 진짜 상대방이 나가는 거 추천할게. 진짜. 여기서 안 나가면은 더욱 고통스럽습니다. 이거 절대 못 막아요. 앞쪽 probe 이렇게 놀고 있는데 돈이 될 리가 없거든요. 자, zealot 빠졌죠? 그리고 바로 됐습니다. 들어가면 돼요. zealot이 없다라는 거는 입구 쪽 금방 뚫린다라는 얘기거든요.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쭉 들어와요. 자, 들어와서 본진 들어옵니다. 다른 거 필요 없고 본진에다가 이제 sunken colony랑 뭐 이런 것들 또 지어가지고 사람 괴롭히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후후후. zealot만 잡아내면 probe 공짜. 좋아요. 자, 쭉쭉 찍어내면서 probe 쭉쭉. 자, probe 다 잡아냈고 본진 넥서스 안녕 빠이빠이. 자, 좋습니다. 이거를 절대 어떻게 막아? 이걸 막을 수가 없어 얘들아. 아. 자, 문제를 이렇게 돌리잖아? 저글링 나와있어. 예. 저글링 더 뽑고요. 추가 저글링 계속 나오는데 사람 zealot 하나씩 나오는데 난 저글링 막, 어, 막 한 부대씩 나오는데 어떻게 이길 거야 이거를. 말도 안 되죠 상대방. 자, zealot 또 잡히죠. 자, 이렇게 zealot 하나 잡히는 거랑 저글링 막 이렇게 바꾸는 거랑 누가 손해냐고 물어보면은, 에, 당연히 저글링이 뭐 이, 아, 손해겠다 뭐 이렇게 말하겠지만은 추가 상황을 보면 절대 손해나. 이거 봐. probe 계속 잡히잖아. 난리 났어 지금. 예. 자, 본진 피해가 막심하고요. 사람 이러면서 뭐 추가된 멀티가 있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예, 그런 거 절대 없고요. 삐로루 뾰로로로. 본진 넥서스. 자, 이